같이 회전이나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제 제가 이때까지 만든 영상 썸네일이 나오게 이렇게
훨씬 더 꾸미기에 있어서 자유도가 높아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 이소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S 이십오 사전 예매하신 분들은 받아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 특히 One UI 칠 점 영에 대한 제가 기대감이 높았고 실제로 써봤으니까 좋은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어, 홈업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홈업 기능을 통하면 아주 강력한 customizing이 가능해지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위젯이나 홈 화면, lock screen 등등 더 세밀하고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어, 아까 인트로에서 보셨을 제 핸드폰처럼요. 어, 주요 기능으로는 최근 앱 화면을 customizing을 할 수가 있어요. 리스트를 볼 건지 카드 아니면 그리드형. 미니 모드를 해야지 한 손 조작이 이렇게 하기가 편하거든요. 이렇게 tilt stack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텐데 이게 싫으신 분들은 아까 저처럼 그리드로 하시던지 아니면 vertical list라고 이렇게 변경할 수 있고요. 아니면 slim list라고 이런 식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홈업은 One UI 칠 점 영 이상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신 소프트웨어가 탑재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지금은 S 이십오 기기에서만 가능하지만 이제 곧 있으면 다른, 어, 플래그십 모델에서 지원을 할 것 같고요.
기존보다 훨씬 더 위젯의 선택의 폭이랑 스타일 그리고 크기 조정이 자유로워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 그리드에서 구애를 받지 않고 크기를 조정을 해서 훨씬 더 그전보다 보기 좋게 바꿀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우선 갤럭시 스토어에서 굿락 앱을 설치를 해줄게요. 삼성에서 굿락, 여기서 Home up 모듈을 찾아가지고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활성화를 켜주시면 원하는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처음에 시작한 화면인데요. 다양한 shortcut을 추가를 해줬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카카오톡이 켜져 있고요. 손전등이 켜졌다, 꺼졌다. 그리고 이걸 누르면 숨겨진 폴더가 나옵니다. 미술관에서 제가 찍은 사진 작품들인데 이렇게 하나씩 넘겨서 보니까 다시 작품 생각도 나면서 좀 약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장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마치 벽에 책상, 어, 벽에 시계가 하나 걸려있고 제가 컴퓨터를 보는 것처럼 해줬는데요. 좀 즐겨 쓰는 앱을 이렇게 추가를 해줬습니다. 좀 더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유튜브 뮤직이라서 뮤직 플레이어가 들어있고요. 옆으로 넘기면 기기 최적화할 수 있는 툴 이렇게 넣고, 이거 같은 경우는 to-do list입니다. 삼성노트에서 제가 작성한 거를 이렇게 위젯으로 추가를 해줬고요. 배경은 없앴습니다.
이 위젯을 추가해 줄 건데요. 노트 목록 말고 노트 미리 보기를 추가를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to-do list를 올리면은 좀 편할 것 같죠. To-do list가 좀 여러 개가 있어서 올리고 싶으면 조금 전에 보여드린 방식으로 노트를 하나 더 추가해줍니다. 자, 이제 노트를 이제 가져와서 이렇게 끌어다 주면 스택이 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또 다른 reminder, 그리고 여기 시계를 넣어주고 또 여기 따로 날씨 위젯을 이렇게 넣어서 진짜 제가 노트북 화면을 꾸민 것처럼 해줬거든요. 상단에는 가장 제가 즐겨 쓰는 기능인 캘린더가 들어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일주일, 어, 일기예보가 보이게 되어 있고요. 밑에는 Ready Select에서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나오게 설정을 해줬습니다. 밑에는 조금 더 다양한 폴더, 앱 폴더가 나옵니다. 여기는 지메일을 이렇게 바로 나오게 해줬어요. 여기 화면에서 이걸 누르면 유튜브가 바로 나오게 설정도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기본 배경 화면 말고 좀 다른 배경 화면으로 바꿔서 어, 예를 들어서 하트가 있으면 하트를 누르면 뭐 인스타그램이 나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한번 커스텀을 해볼게요. 어, 갤러리에서 제가 지금 선택한 사진은 이건데요. 어, 배경화면으로 설정해서 홈 화면, 이렇게 홈 화면이 될 거라고 보여주고요. 사진은 이런 식으로 축소 줄이기 가능합니다. 우선 스티커부터 만드는 방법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야지 이 하트를 눌렀을 때, 어, 제가 원하는 앱이 나오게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우선 이렇게 갤러리에서 사진에 들어가 줬어요. 사진을 꾹 누르면 스티커로 저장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윤곽선을 추가한다든지 컷아웃, 빈티지 이런 식으로 약간 편집을 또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만든 스티커들이 추가가 되고, 어, 예를 들어서 이 everywhere 글자를 선택했는데 이건 분리할 수 있는 항목이 아니라고 뜨잖아요. 그럴 때는 또 추가로 스티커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집 눌러서 스티커 플러스 클립을 미리 보여주지만 다시 선택을 해줄게요. 아, 이렇게 영역 직접 그리기를 하고 다음, 그러면 스티커를 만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약간 육-, 윤곽선을 더해서 디자인도 추가를 해줄게요. 자, 그럼 이제 스티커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홈 화면 들어가서 스티커 추가해줄게요. 어, everywhere 크기 조정해서 유튜브를 놓을 거고 디아이와이 홈 해서 얘를 아래로, 그러면 이제 이걸 누르면 이렇게 유튜브가 나오게 설정이 됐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스티커 말고도 여기 기본으로 제공하는 이런 스티커 도형이라든지 글자도 넣을 수 있고요. 여기 이모티콘까지 여러 개 있습니다. 디아이와이 홈 앱 크기는 이렇게 조정을 하면 여러 가지 선택해서 조정이 되니까 이게 크기를 좀 맞춰줄게요. 그러면 카톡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하면 하트를 누르면 이렇게 카카오톡이 나오게 설정을 할 수가 있겠죠. 유튜브, 카카오톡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폰꾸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홈업 기능 사용해 보시면 좋겠어요. 한번 손전등 기능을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옆에 장미 사진을 누르면 손전등이 나오게 해볼 건데 설정에 들어가서 루틴을 검색해 주시고, 그러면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수동 손전등 루틴이 있거든요. 이걸 만드는 건 플러스를 누르고 수동으로 실행하는데 뭘 할 거냐, 이렇게 내려가서 기능에 가주시면 손전등 말고도 특정 웹사이트라든지 동영상 밝기라든지 뭐 화면 캡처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전등 켜기, 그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이렇게 이름이랑 아이콘 손전등 해서 저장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만들어 놨으니까 삭제를 해줄게요. 이제 이거를 위젯으로 추가를 해줄 건데 누르시고 더보기, 위젯으로 설정 이렇게 하시면 위젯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면 우선 위젯 크기를 최대한 줄여서 저 장미에 맞게 해볼 건데 기본 모드에서는 더 이상 줄어들지가 않는데 디아이와이 홈 기능을 쓰면 엄청 작아집니다. 이렇게 해서 장미에다 올려주고 아까 만들어둔 장미 스티커 이렇게 해주고 이제 장미를 누르면 손전등이 켜지고 꺼집니다.
여기에다가 하나 더 다른 사진 스택을 추가를 해볼게요. 꾹 누르고 위젯, 갤러리. 직접 모든 스토리, 스토리, 앨범, 이미지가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앨범을 선택을 해줄 거예요. 이 SOSOtips 앨범. 그럼 여기서 꾹 눌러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배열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제가 이때까지 만든 영상 썸네일이 나오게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겠죠. 앱 같은 경우 만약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나는 뭐 삐뚤어졌다 이러면 선택을 해주시고 돌리기 하면 원상 복귀가 되고요. 이게 아마 처음 기본 앱 크기가 된 거예요. 동시에 선택된 앱들은 같이 움직일 수 있고 같이 회전이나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있던 시계 위젯 말고도 위젯이 다양해졌는데요. 이렇게 하면 알람이 바로 나가고요. 이것처럼 전자시계도 있고요. 위젯을 누르면 이렇게 추천하는 위젯이 나오고 검색을 통해서 바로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시계에서 제가 즐겨 쓰는 거는 어, 듀얼 시계 아니면은 디지털 시계가 있는데요. 지금은 기본 크기 조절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아니면 더 크게. 근데 더 줄이는 거는 Home up 상태에서만 가능한데요. 디아이와이 홈을 해주면 이렇게 엄청 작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캘린더 같은 경우에는요. 손글씨를 표시할지 말지, 그리고 배경을 켤지 끌지, 그리고 라이트 모드를 할지 다크 모드를 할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음 기능은 폴더 크기의 확대인데요. 예를 들어서 홈 화면에 이렇게 폴더가 있잖아요.
이거를 확대를 누르면 이렇게 커진 상태로 고정이 돼서 원하는 앱을 바로 켜고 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색상 같은 경우도 자유도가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보이시나요? 원래 기존에는 놓을 수 있는 위치가 한정적이었다면 이제는 아무데나 놓을 수 있습니다. 훨씬 더 꾸미기에 있어서 자유도가 높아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겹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기능을 한번 그럼 홈 화면을 꺼볼게요. 그럼 이렇게 돌아오는데 이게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을 때만 해도 이 정도로만 폰꾸를 해줬었거든요. 이것도 제가 기존 One 유아이에서는 못했던 배열과 사진 모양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을 쓴 건데 축소 그리고 확대 폴더가 이번에 신규로 추가가 됐고 이런 식으로 갤러리 위젯이 이렇게 밖에 모양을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뭐 일반, 동그라미 뭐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위젯 같은 경우도 좀 다양합니다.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달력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옆으로 넘겼을 때 이 미디어 페이지가 아마 기본으로는 켜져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계속 구글이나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게 거슬리기 때문에 미디어 페이지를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는 이 상태로도 사실 폰을 많이 쓰고 아까처럼 굿락으로 가끔 꾸미고 싶다 했을 때는 그렇게 꾸미기도 합니다. 근데 기존 홈 화면에서 약간 커스터마이징 하는 게 조금 더 직관적이고 사용하기에는 더 편리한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예쁜 게 좋다 하시면 이제 다시 홈 화면을 켜주시면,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잠금 화면 같은 경우는요, 시계가 엄청 다양해졌고, 어, 배경 화면에 따라서 어울리는 스타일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는 기능이 추천 기능인데요. 그럼 사진을 분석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선택을 해서 추천을 해줍니다. 이거 심플하고 괜찮죠? 어, 배경화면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컬러 팔레트도 선택을 해서 앱에 적용이 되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컬러 팔레트를 쓰고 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민트로 바꾸면 이렇게 민트색으로 변경이 되겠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세팅이랑 설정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은 뭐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아무래도 이 상태가 가장 심플해서 마음에 드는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 스타일대로 재밌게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우린 또 다음 SOSOtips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